안녕하세요. 급식위생 지킴이입니다. 오늘은 급식소 조리실에서 발생할 수 있는 교차오염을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교차오염은 식중독 사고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데요. 교차오염이란 식재료, 기구, 기물, 사람, 용수 등에 있던 미생물이 오염물이 제거된 음식, 기구, 기물로 전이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먼저 급식소에서 발생할 수 있는 교차오염의 여러 가지 원인을 알아볼까요? 교차오염 원인 중 첫 번째는 작업구역이 전처리실과 조리실 등으로 구분 구획되어 있지 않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 전처리실의 오염물질이 조리실로 옮겨져서 배식하는 음식을 오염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칼, 도마 등의 기구나 조리 용기를 용도별로 구분하여 사용하지 않을 때입니다. 세 번째, 세척 용기 또는 세정대를 어육류 또는 채소류 등으로 구분하여 사용하지 않았을 때 교차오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급식실 바닥에서 전처리나 조리 작업을 할 때도 교차오염이 발생할 수 있고요. 다섯 번째, 조리 종사원이 손 세척 소독을 제대로 안 하고 특히 맨손으로 조리 작업을 할 때 교차오염이 발생 위험이 높아집니다. 여섯 번째, 식재료와 전처리 완료한 식재료, 조리한 음식을 분리 보관하지 않을 때도 교차오염이 발생할 수 있고요. 일곱 번째, 오염된 물로 식재료를 세척했을 때에도 교차오염이 발생할 수 있으니 지하수를 사용하는 급식소에서는 지하수 소독 상태를 꼭 확인해 주세요. 자, 그럼 학교나 유치원 급식소에서 교차오염으로 인한 식중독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급식소 조리실 내에서 교차오염 예방을 위해서는 식재료와 식품의 흐름이 일방향으로 흘러가도록 작업해야 합니다. 식재료가 입고된 후 전처리, 조리, 보관, 배식 순으로 작업이 진행되고 각 작업 단계가 서로 교차되거나 역행하지 않도록 순차적으로 관리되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조리와 배식이 진행되는 청결구역과 검수와 전처리 작업이 진행되는 일반 구역으로 급식소 조리실 내 작업구역이 잘 구분 구획되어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급식소 전체 면적이 좁아 여건상 전처리실과 조리실로 구획 구분하기 어려운 급식소의 경우에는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전처리 작업 시 세정대에서 세척하는 작업에 물이 튀어 전처리 완료된 식재료나 조리 완료된 음식을 오염시킬 수가 있으므로 급식 생산 시 전처리 작업이 모두 끝난 후 작업대나 세정대 등을 세척 소독하고 조리 작업을 시작해야 합니다.
이때 조리종사원의 위생복장은 전처리용에서 조리용으로 모두 교체해서 입어야 합니다. 급식소에서 교차오염으로 인한 식중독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오염이 제거된 식품과 접촉하는 모든 식품, 작업자의 손과 고무장갑, 기기, 기물 등의 소독관리를 철저하게 해야 합니다. 세척만으로는 식품이나 조리용기나 조리기구 표면에 부착된 식중독균을 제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식품 접촉 표면은 반드시 소독해야 하는데요. 소독 전후의 조리 작업대의 미생물 잔존 여부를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다면 소독의 효과를 더 실감나겠죠? 그럼 같이 확인해 보실까요? 이건 미생물 검출할 수 있는 표면 측정용 배지인데요. 이 배지를 이용해서 소독 전후의 조리 작업대의 표면 미생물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처리 작업 중인 조리 작업대의 표면을 배지로 찍어 보겠습니다. 배지를 삼십오 도에서 사십팔 시간 동안 배양한 결과를 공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셀 수 없이 많은 균들이 소독 전 작업에서 검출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작업대를 세척 소독한 후에 미생물 검사를 해볼까요? 세척 소독을 완료한 조리 작업대의 표면을 배지로 찍어보겠습니다. 배지를 삼십오 도에서 사십팔 시간 동안 배양한 후에 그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작업 중인 조리 작업대의 표면에서 미생물이 많이 검출되었던 것과 비교했을 때 소독 후에는 미생물이 검출되지 않았네요. 어때요, 여러분? 식품 접촉 표면에 존재하는 식중독균은 소독으로 문제없이 없앨 수 있겠죠? 조리실 내에서 교차 오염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가열 조리하지 않고 섭취하는 생채소나 과일류의 소독은 물론이고 조리 작업 시작과 종료 후 조리종사원의 손과 고무장갑을 세척 소독해야 합니다. 이때 조리종사원의 손과 고무장갑의 세척 소독 방법은 동일합니다. 식품 표면과 접촉하는 모든 조리기기, 조리용기나 조리도구도 소독해야 합니다. 조리 작업 종료 후 조리실 바닥, 배수로, 작업대, 조리시설도 세척 소독해야 합니다. 식품을 보관하는 냉장, 냉동고의 표면도 정기적으로 소독해야 합니다. 조리실에서의 교차오염 예방을 위해서는 앞에서 살펴본 항목에 대해 매일 작업 후 즉시 혹은 일정한 주기를 설정하여 소독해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럼 급식소 조리실에서 교차오염을 유발할 수 있는 잘못된 관리 사례들을 살펴보고 개선 방법을 함께 생각해 봅시다. 먼저 다음 사례 중 어느 부분이 잘못 관리된 것인지 찾아볼까요? 배식 전 음식이 세팅되어 있는 사진인데요. 이 사진 중 어느 부분이 교차오염을 유발할 수 있는지 같이 찾아볼까요?
네, 저는 잘못된 부분을 찾았는데 여러분들도 찾으셨죠? 조리 완료한 음식은 오염물질이 혼입되지 않도록 뚜껑을 덮어서 정해진 장소에 보관해야 합니다. 뚜껑을 열어둔 채 그 옆에서 다른 작업을 할 경우 오염물질이 배식용 음식에 들어가서 교차 오염을 일으킬 수 있으니 주의해서 꼭 관리해주세요. 배추김치를 배식하기 위해서 절단할 땐 청결구역의 작업대 위에서만 작업해야 합니다. 청결구역 작업대가 비좁고 일반구역 작업대가 비어있다고 해서 그쪽에서 김치를 써는 작업을 하면 안 됩니다. 나무 주걱 하나로 모든 메뉴를 조리하는 경우 교차 오염이 발생할 수 있어요. 나무로 만든 조리기구 대신에 소독이 가능한 스테인리스 재질의 조리기구를 이용해서 용도별로 교체하면서 사용해주세요. 조리 시 도마 하나로 앞뒷면을 모두 사용한 경우가 있는데요. 교차오염을 예방을 위해서 칼이나 도마는 육류용, 어육류용, 채소용, 조리용 등으로 구분하여 사용하고 양면을 동시에 모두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조리실에서 음식의 간을 맞추기 위해 또는 배식 직전에 검식을 할 때에는 검식용 전용 도구를 준비하여 사용해야 합니다. 검식 후 남은 음식은 아낌없이 모두 폐기해주세요. 탐침 온도계로 가열 조리 메뉴 식품 중심 온도를 측정한 후에는 이물질을 씻어내고 알코올로 소독한 후 밀폐 용기에 담아서 정해진 보관 위치에 보관합니다. 지금까지 급식소 식중독 사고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 교차오염을 유발할 수 있는 잘못된 작업 사례와 개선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일방향 작업 동선 확보, 식재료와 조리 종사원의 손, 기기, 기물 등의 철저한 소독, 급식소 식중독 사고 제로를 위해서 꼭 기억해주세요. 우리 급식소에서 교차오염으로 인한 식중독 사고는 이제 안녕! 우리 조리종사원의 두 손으로 조리실 교차오염을 완벽하게 차단합시다.